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신도기연.
아, 신도기업 사셨어요?
예.
매수가 비중은요?
7,260원에 10%요.
이거 누가 사라 그랬죠? 이런 종목들은 개인이 사기 되게 어려운데, 이거는 뭐 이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쪽인데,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사기에는 이 종목이 누가 사라고 하거나 이러지 않으면 이런 종목을 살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누가 사라 그랬어요, 이거요?
맞아요. 누가 사라 그랬어요.
누가 지인이 샀어요. 2배 간다 그랬죠. 그렇죠?
네.
<laughs> 그렇게 안 가요.
<laughs>
<laughs> 예, 그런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볼 때는 이렇게 흐름을 잘 봐야 돼요.
네.
이거는 신규주잖아요. 2020년에 상장해가지고 이 스토리가 짧아요.
네.
그래서 신규주는 거의 한 2년 지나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네.
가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종목은 그 7,000원에 누가 사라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흔히들 보면 시가총액을 우리가 보거든요.
네. 네.
시가총액을 보면 이게 시가총액 600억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시청자님이 사실 때에 거래가 만들어졌어요.
예.
이렇게 거래가 뚱, 뚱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네.
그래서 잠깐 올라갔었을 거예요.
네.
그죠?
맞아요.
이게 이제 잠깐 올라가면서 이제 더 사라고 얘기 안 했어요? 더 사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그런 얘기는 안 했어요.
그냥 갖고 있으면 이제 2배 간다 그랬어요?
아니요.
그럼요.
그냥 조금 오르면 팔으려고 그랬어요.
그냥 아, 그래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세력 종목이라 흔히들 얘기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단기 매매가 하지 않으면 되게 어려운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빠졌잖아요.
네. 네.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게 어떻게 해야지?
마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팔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다려야죠.
네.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 이게 매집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뭐 실적과 그다음 모멘텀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슈를 만들어서 끌어올려요.
네.
근데 이렇게 매집돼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매집봉들이 못 나갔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개인들이, 이게 이런 건 개인들이 매수하거든요. 근데 못 나갔어요.
네.
못 나갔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종목들은 다시 이렇게 끌어올려요.
네.
근데 그 시간이 언제냐라고 하는 거는 이 시그널이 없어요. 이 시그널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뭐가 들어와?
네.
이제 거래가 쭉 들어올 거예요. 그때가 이제 시그널이에요.
음.
그 전까지는 이 종목을 안 움직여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이 세력들도 물려있다라고 <laughs> 보면 돼요.
네. 아.
이거를 끌어올린 주체가 물려있는 거예요. 못 올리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는 끌어올릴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매집봉이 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해의 가격이 우리 시청자님의 사진 가격은 좀 높긴 하지만요.
네.
이 종목은 6,000원까지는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네.
그러니까 시간을 좀 주고 좀 버티는 게 나아요.
아. 아. <laughs> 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그다음에 유통 물량이 없어요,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없다는 거는 변동성이 셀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게요.
이 거래량을 보면 이 호가라 그러거든요.
네.
우리가 주식을 볼 때는 이렇게 호가를 한번 봐요.
네.
이게 보면 어때 있어요? 한 주, 171주, 55주 위에 보면 이게 장난하기 좋은 종목이잖아요. 이게 장난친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이게 매수 매도를 할 때 특히 많이 사면 안 돼요. 변동성이 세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거를 끌어올리는 시간도 되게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도 물려있으니까 내가 좀 더 기다려보면 얘들이 자연스럽게 끌어올려요. 그때까지는 좀 시간을 들더라도 좀 기다려보세요.
음. 한 6,000원 정도에서 팔아도 돼요? 팔 수 있겠어요?
팔아버려요. 팔 수 있어요. 예, 근데 이 거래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그럼 팔지 마요.
아,
예, 이런 종목들은 제조 만들어서 한 두 번이면 빡빡 올릴 수 있거든요. 유통 물량이 작기 때문에 거래가 살짝 들어온다 그러면 쭉 올라가 버려요.
네.
우리 변동성이 30%이기 때문에.
예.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거래 잘 들어왔다가 6,000원 넘어가면 매수가에 팔아버리세요.
네.
예, 그때까지 가능해요. 왜 그러면 세력들이 물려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한번 보세요.
음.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